빨간 모자, 빨간 모자. 옛날 옛날에 빨간 모자가 살았습니다. 빨간 모자는 빨개서 사람 빨간 모자라고 불렸습니다. 엄마가 엄마가 할머니한테 맛있는 떡을 갖다 주라고 했죠. 그래서 할머니한테 떡을 갖다 주려고 했어요. 엄마한테 엄마가 잘 다녀오렴 했어요. 빨간 모자는 숲에 가서 할머니한테 갔죠. 그때 늑대가 빨간 모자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늑대는 안녕? 빨간 모자한테 안녕이라고 했어요. 오, 안녕, 늑대야. 그런데 넌 어디 가고 있어? 나는 할머니한테 떡을 갖다 주고 있어. 오, 그러면 꽃도 같이, 같이, 같이 두면 엄청 예쁘겠다. 어, 그래, 같이 가자. 꽃을 많이 떼면 엄청 많이 좋아하겠지? 어서 가자. 응, 맞았어.
애기 오란 거 아니지?
버려줘.
애기 오란 거 아니지? 왜 잘해도 뭘 다 모아놨는데.
이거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래? 유라가 골라 그 생각해야지.
버릴까?
그럴 거야?
아, 잘했는데 이렇게 돼서 좀 속상해.
할머니 집에 늑대가 나타났어요.
예. 나한테 보내줘야지.
그와 널 잡아먹겠다. 오호. 빨간 모자는 이젠 드디어 할머니 집에 다 왔어요.
할머니는요, 어, 이제 왔구나 해서 안 쉬고 있었어요. 빨간 모자는 와서 꽃, 꽃을 받아주세요 해서 꽃을 받았어요. 빨간 모자는 할머니한테 꽃을 줬고 떡도 같이 나눠 먹었는데 그때 늑, 늑대가, 늑대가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데 할머니가 아니라 늑대였어요. 그아. 너? 그런데 입이 왜 이렇게 커요?
이거 이 많은 거 어떻게 다 하지?
그러면
넌 근데 너무 무서워.
널 잡아먹으려고.
잘하네. 이나. 담아놓고 써, 그냥.
그때 사냥꾼이 와서 늑, 코 하는 소리 들려 달려왔어요. 그래서 늑대가 자고 있는 걸 봤죠.
이나도 잘하네.
그런데
유아도 잘했고 이나도 잘했고 이따 스티커 붙여.
사냥꾼이 와서 가위를 들고 왔어요.
그 책상 정리했어, 엄마.
가위를 들고 와서
여기까지.
너무 더러워서.
잘했다.
가위, 사냥꾼이 와서 가위 들고 늑대 배에 잘랐죠. 여, 늑대는 배가 너무 아팠어요. 빨간 모자. 끝. 동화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나도 너무 잘하네, 이나야.